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이준석 후보를 포함한 가상 삼 자 대결에서 모든 범보수 진영 후보들에 비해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것은 여론조사업체 엠브레인퍼블릭이 와이티엔 위 의뢰를 받아 지난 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틀간 전국 성인 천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 이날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이번 여론조사에서 한덕수 대행이 출마했다고 가정했을 때 각 후보별 지지율은 이재명 후보 사십구 퍼센트, 한덕수 대행 이십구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홍준표 후보와 삼 자 대결을 벌였을 때 각 후보별 지지율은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홍준표 후보 이십팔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김문수 후보와 삼 자 대결을 벌였을 때 각 후보별 지지율은 이재명 후보 사십구 퍼센트, 김문수 후보 이십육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한동훈 후보와 삼 자 대결을 벌였을 때 각 후보별 지지율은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한동훈 후보 이십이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안철수 후보와 삼 자 대결을 벌였을 때 각 후보별 지지율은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안철수 후보 이십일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조사는 전화 면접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응답률은 십팔 점 영 퍼센트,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채워진 원 유월 삼일 조기 대선 본선 가상 삼 자 대결 여론조사 결과 일. 이재명 후보 사십구 퍼센트, 한덕수 권한대행 이십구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. 이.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홍준표 후보 이십팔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육 퍼센트. 삼. 이재명 후보 사십구 퍼센트, 김문수 후보 이십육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. 사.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한동훈 후보 이십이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육 퍼센트. 오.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, 안철수 후보 이십일 퍼센트, 이준석 후보 칠 퍼센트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